그래.
아, 그래, 그래.
우샤, 우샤.
아, 뭔 소리야. 아, 항상 시작은 이기고 들어가는데.
에이씨, 에이씨.
아, 영.
우야, 우이, 아우, 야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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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야, 야, 야.
오, 야, 아이, 아이, 일 대일.
음.
이걸 못 때리네.
어, 뭐냐?
오, 아이씨, 어이씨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어우, 홈런을 때리고 있어.
아, 그렇게 오늘 일.
우와. 오샤.
오우씨. 아! 아, 이게 그냥 넘기시만 하네. 삼 일. 아이씨.
아이고, 야, 씨.
삼 이. 아,
왜 안 올라오고 그래?
아씨. 뭐지? 아, 사 이.
우와.
됐어! 아이씨.
<laughs> 됐어! 야, 자꾸 끝에 맞네.
아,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자꾸 끝에. 오 이.
오, 야.
됐어!
들어가! 아우, 씨, 들어가야 되는데.
들어가겠습니까, 그게? 오 삼. 야!
아, 오, 야, 씨, 야, 야, 그거를, 야, 아우, 야.
오우씨. 아이씨. 아, 잘 막았는데. 아.
야, 씨.
육 삼.
어.
어. 어휴. 아이씨.
아, 야, 왕쿠션 좋았어. 야, 간식 타고 가네.
아, 야, 그게, 아이씨.
아.
칠 삼.
뭐 끝났네, 칠사이면? 아이고, 씨.
어휴.
아,
아, 쫓아갑니다, 쫓아갑니다. 칠 사.
아이씨.
아.
아하. 아, 또 못 받아.
아이씨. 팔 사.
어. 어. 어, 어, 좋아.
이. 아, 왜 이렇게 세? 구 사.
야, 쉽게 쉽게 가자, 오늘은. 쉽게. 아우, 좋아.
아이씨.
어우, 좋아.
아이씨. 열 사.
끝났네, 뭐, 열 살이면. 저.
아, 왜? 아이씨.
끝.
아, 왜 자꾸 들어오지?
끝.
일 대 영.
응.
아, 공이 별로인 것 같아.
아이씨. 가지가지 아주. 맨날 타서 그래.
아, 공이 별로인 것 같아. 좋았어. 좋았어. 자, 일 대 영.
그래.
아, 그래.
응. 야.
이.
어허. 그봐. 끝났어.
아, 일 영.
오늘 쉽게 가자. 좋아. 좋아. 어, 어우, 씨.
됐어! 일 대 일.
어.
다시.
자.
아, 이거 네트, 아!
오호, 야.
어, 어디 갔어? 아, 좋았는데, 씨.
어. 좋긴 뭘 좋아. 아, 이거 서브족이라고.
아, 좋았는데, 씨. 이 대 일.
어.
아이.
아.
둘, 둘.
이야. 예.
여섯, 여섯.
예. 예.
아, 씨.
예. 예. 그런 거 못 치는구나.
삼, 이.
어. 아, 그 정도 못 쳐. 아우, 야.
아이, 나이스, 나이스.
아유, 아유, 아유. 이거 깨진 소리가 나.
아, 깨졌다뇨.
아.
아, 멀쩡합니다.
그래?
삼, 삼.
자, 우야.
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아우야.
어이씨.
아우야, 씨.
아, 오늘 참 끝플레이 좀 그러네요, 예.
응, 응. 끝까지 잘 봐, 그러니까.
사삼.
잘 보란 말이야. 잘 봐.
아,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
어우야. 아.
좋았어. 못 먹어.
야, 이거 걸리네. 아, 이 걸려, 씨.
아, 못 먹어, 못 먹어.
아.
그쪽 갔으면 그냥 끝난 거야. 사사. 하. 아, 씨.
아하.
오사.
어. 우와.
아이고, 어이구,
아유, 못해요.
아, 일단 괜찮아.
야.
어디요?
야, 못 치네?
아이씨. 나 때리는 게 안 되네.
못 치네?
요거.
응, 못 쳐. 어, 뭐야?
잉?
아, 왜 서브를 받아?
아이씨.
아, 진짜 실망스러운데?
쉬워.
응.
아이, 서브를 못.
자, 아이씨.
아이.
에이, 너무 돌려, 너무 돌려. 진짜 죽을걸.
칠육.
어.
허.
자. 자. 으.
됐어! 아유, 씨.
<laughs> 야, 그러면 끝까지 봐야지. 뭘 방심하고 그러냐.
아이씨.
아유.
아, 팔육.
내가 팔이야?
예.
아니, 씨야. 오늘은 너무 쉽게 끝나겠는걸?
됐어!
아, 씨, 안 넘어가. 됐어.
아, 왜 좀 들어가라, 좀. 아, 오늘 때리는 거 영 안 좋네. 팔칠. 됐어! 아이씨.
아, 안 되네.
아이씨, 팔팔. 좋았어. 역전.
내가 팔이야?
예, 역전 가자! 아이씨.
<laughs> 마술이야? 어?
아,
마술이야? 이거, 이씨.
아, 문 열어가지고, 아이.
어, 재밌네.
구팔.
으! 으!
아이씨.
어, 야, 어디다 치는 거야? 아, 벌써 힘 떨어졌어?
아이씨. 열팔.
여기까지 끝났지 뭐. 자.
아웃! 감사합니다.
아, 씨.
아이고. 듀스 가자, 듀스 가자, 듀스 갈 수 있어.
에이, 에이씨.
듀스 갈 수 있어!
아우, 야, 씨.
듀스 갈 수 있어!
아, 씨.
좋았어. 듀스.
에이, 젠장.
듀스.
어! 어!
나이스! 일 대 영.
어.
자, 이제 이제 한 세트 먹고 가자, 한 세트 먹고 가자. 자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야, 그래?
에.
응.
됐어! 좋았어.
아, 너무 잘 줬네.
아.
너무 잘 줬어. 아, 진짜 저 치네. 아, 끝났어야 되는데.
아, 큰일 났다, 씨. 아, 땀 확실히 너무 많이. 아, 일 대 일.
그래.
아.
아, 콜드 한번 가자, 그럼.
그래! 콜드가 있습니까, 콜드가.
자, 자, 자.
콜드는 없어요. 됐어!
<laughs> 됐어!
아우, 씨, 이거를 어떻게 막으시지?
아, 야, 아, 아.
열려. 아!
되게 아프다. 되게 아파. 잘 쳐야지.
아씨.
되게 아파.
이 대 영.
응. 자, 콜드 가자.
아이씨.
아, 좋았어. 삼 대 영. 자, 사 대 영 가보자.
아야, 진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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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.
사 대 영. 야, 내놔. 사 대 영 가보자. 사 대 영.
삼 점, 삼 점.
사 대 영 가자.
콜드는 없어, 콜드는 없어.
사 대 영.
콜드.
사 대 영 좋았어. 자, 오 대 영 가자. 오 대 영.
아니야, 아니야.
자, 빨리, 빨리.
콜드 안 돼, 콜드 안 돼. 자, 사 영.
자, 빨리. 오 대 영. 오 대 영. 오, 아우.
나이스! 콜드 안 돼, 콜드 안 돼. 콜드 안 돼.
아, 오 대 영 갔어야 되는데.
사 일.
아, 씨.
사 이 가자, 사 이 가자.
아, 아까워, 씨.
됐어!
아, 아, 안 넘어가.
나이스! 좋았어. 사 이. 됐어. 따라섰어. 됐어! 나이스!
아, 왜 안 넘어갈까?
아이, 좋았어. 사 삼.
아, 진짜. 아.
어.
에이! 아하, 아하, 아하. 아, 씨. 아, 씨.
오 삼. 어.
어, 홀, 홀.
됐어! 어우, 좋았어.
야.
어우, 좋았어. 아, 그래. 때려야 돼. 아, 때려야 돼. 오 사.
어.
야.
헛! 어, 때려야 돼. 씨.
육 사.
자, 내가 여기 있지. 내가 여기 있지. 내가 여기.
어휴, 나이스, 나이스.
아우고, 이런 씨.
어휴, 아, 야, 야, 그거 아니지.
아, 아까워.
이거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뭐가? 어?
이거, 이거.
그래?
이거, 이거, 이거.
가보자. 어.
이거.
어. 어.
아이씨.
가자. 자, 치고.
아, 이거 안 들어가네.
좋아. 응.
칠 호.
응.
아우, 진짜 안 맞네.
자. 좋아. 좋아. 아우.
아, 칠 육, 칠 육.
아, 진짜. 아, 진짜.
많이 수 있어.
어.
나갈 수 있어.
자. 우와.
아, 이거.
아하, 나이스.
아, 들어간 거 아니에요?
뭐라고?
팔육.
어.
아이씨.
어허, 그래. 끝나고 시작하는구나, 이제. 드디어 무너지기 시작한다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구육.
어.
돌아갈 수 있어, 돌아갈 수 있어.
어. 어. 어우야, 씨.
됐어.
아, 치네.
그렇지, 그렇지, 좋았어. 그렇지.
야, 야.
어.
오샤.
에헤이.
오샤.
에헤이.
오샤.
에헤이.
오샤. 아우, 나이스, 나이스.
아우. 구팔.
아이씨.
아, 이거, 아, 이걸 때렸어야지. 아. 열, 열팔.
방심했구나. 어.
열팔.
끝! 열팔 끝! 끝! 오야, 끝!
됐어!
끝!
됐어! 아이씨! 아니, 아이. 이대
자, 마지막.
마지막이라니.
마지막. 마지막! 마지막!
됐어!
마지막! 빨리 쳐!
아이씨! 일 대 영.
어, 콜드 가자!
네.
콜드 가자!
됐어!
아, 안 들어가네.
그래, 때리면 돼, 때리면. 아, 잘 때리면 돼. 일 대 일.
괜히 걸렸네. 괜히 걸려줬어, 씨. 아이씨, 일로 줬어야지. 아우, 씨.
아이씨. 좋았어.
아, 이쪽 쳐야 자꾸 습관이 돼가지고, 씨.
이 대 일.
아, 자꾸 습관이 돼가지고, 씨.
그쪽, 그쪽이야, 이제. 아이씨.
아이씨, 아, 이거 진짜 습관이 돼가지고.
둘, 둘.
내가 둘이야?
에.
어, 흔들거려. 어, 왜?
둘.
벌써 힘들어?
아, 그럴 리가.
빨리 와 있었어야지. 두 번 줬으면 세 번째 일 못 걷지.
아, 셋둘.
어.
됐어! 야, 이걸! 아, 왜 자꾸 넘어와? 아, 씨, 때렸던데, 씨.
어.
사이.
야. 우와. 우샤. 우샤.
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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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
아하.
아, 나 왜 노리는 게 안 되지? 오이.
자. 자. 어. 아하. 나이스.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다. 힘들구나. 아, 왜? 빨리 해. 아, 시간 없어. 아.
아직 시간 많아요.
아, 참.
여기, 여기.
아, 씨.
따라갈 수 있어, 따라갈 수 있어. 여기, 여기.
여기면 끝난 거지, 씨. 뭘. 저!
어, 왔어. 와서! 왜 와? 아, 왜 이렇게 많으시는 거예요? 아, 나.
아유, 참. 아, 어지러워, 씨발.
칠이. 아우, 씨.
아유, 어지러워, 씨발.
아이씨.
아이씨.
허리 포기인가? 자, 포기. 아, 포기, 포기, 포기. 아, 포기. 안 돼, 안 돼, 포기.
구이.
응.
아, 잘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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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.
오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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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미치겠다.
아.
뭐가지?
열이.
어, 그래, 열이, 열이. 이야, 씨.
아이.
아씨. 맘 놓고 한번 때려봐야지.
아, 여유 많으네, 여유, 예.
그럼, 맘 놓고 때려야지.
여유, 여유 많으시네요, 여유.
오우씨.
아, 여유 많으시네.
아씨. 좋았어.
사.
어. 아우, 씨.
자, 육,
아우, 야.
아,
어우, 씨.
오,
이러다 지나? 어?
오.
이러다 지나?
아, 왜요, 왜요, 왜요?
어, 진짜 지게 생겼네?
아이, 뭐 지겠어요, 뭐, 그까짓 거, 예.
<laughs>
아우, 씨, 아우, 눈 아파.
어, 왜?
아우, 응?
또? 아, 저 갠생이 아주, 씨.
땀이 눈물이, 아씨,
갠생 그만 좀 해. 우리 갠생이야.
용교.
어, 좋아! 나이스!
여.
쭉! 쭉! 어우, game over. Game over. 아, 좋아. 오늘 좀 싱싱했다.
아이씨. 아,